난 오늘 눈물을 삼키려고 정말 많이 참았는데요. 눈물 대신 콧물을 내 생에 가장 많이 훌쩍거렸습니다. 11년 전 엄마가 하늘나라로 떠나자 아들은 충격을 받고 박사과정을 그만두고 LG에 취업을 했답니다. 그 당시 우리 가족은 많은 슬픔을 달래며 1년의 시간을 흘렀는데요. 아들은 나를 찾아와 카이스트 과학기술원에서 박사 학위를 받는다 하더라고요. 엄마 없이 얼마나 외로운 길을 걸었을까, 또 얼마나 말 못한 고통이 있었을까. 난 졸업식에서 눈물을 펑펑 쏟고 싶었답니다. 하지만 갈 길이 멀은 아들에게 눈물을 보일 수 없었지요. 난 눈물 대신 콧물을 한없이 훌쩍거리며 좋아서 아들을 안아보고 애들처럼 장난도 쳤답니다. 평생 공부만 알고 여자는 한 번도 만나지 않던 아들이 이렇게 천사 같은 며느리를 나에게 선물까지 하는 게 아니겠어요? 애비 며느리도 이화 여대를 졸업하고 박사 과정을 받고 있답니다. 두 커플이 정말 예뻐 보였어요. 가져온 꽃으로 축하를 해주고 사랑의 표현을 거침없이 요즘 젊은 여인은 저렇게 하나 봅니다. 다음 학사모는 너 차례야 하면서 두 번을 던져주더라고요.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는데 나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평생 꽃길만 걸어라 아들아, 사랑해.